이십칠 쪽 팔 다시 일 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겹쳐진 부-, 이제 전체 넓이. 이렇게 문제에서 보면 전체 넓이가 얼마라고 주어져 있죠? 사와 팔분의 삼이라고 주어져 있고요. 한 개의 넓이는 겹친 부분의 네 배일 때 겹쳐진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. 네, 그지? 그러면 여기 겹친 부분을 네모라고 할게요. 얘의 넓이가 네모라면 이 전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얘의 네 배니, 네 배니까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 이 부분의 넓이는 얘의 세 배가 되겠네요. 그래서 곱하기 삼을 해주면 될 것 같고, 마찬가지로 여기도 전체 네 배에서 얘를 제외를 해줄 거니까 이쪽도 세 배가 되겠네요. 그럼 전체 넓이는 네모가 세 개에 한 개, 세 개니까 총 네모가 일곱 개 있고 네모를 일곱 번 더하면 되죠. 네모를 일곱 번 더한 걸 식으로 바꿨으면 네모 곱하기 칠이라고 쓰면 될 것 같고요. 개의 넓이가 사와 팔분의 삼이니까 양쪽에다가 칠분의 일을 곱해준다면 여긴 약분이 돼서 네모만 남을 거고, 이쪽은 얘는 가분수로 바꾸면 삼십오 곱하기 칠분의 일이니까 오가 돼서 팔분의 오 제곱센티미터가 네모가 되고요. 우리가 네모는 뭐죠? 겹쳐진 부분의 넓이고 이거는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니까 얘가 답이 되겠네요.